여러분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라이젠5 3600XT라는 이 CPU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3600, 3600X가 있었는데 여기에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인 3600XT가 나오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7월 7일 오후 10시를 기해서 3600XT, 3800XT, 3900XT 이렇게 또 CPU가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었는데요. 자, 어떤 CPU인지 오늘 저와 함께 이 샘플을 가지고 비교해보면서 어떤 성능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오게 된 이 라이젠5 3600XT는요, 7월 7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10시를 기해서 엠바고가 해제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라이젠5 3600XT와 그 다음에 B550 메인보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라이젠5 3600XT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라이젠5 3600, 그 다음에 3600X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여기에 터보 clock을 100MHz 올린 제품이 바로 여기 있는 3600XT 제품이 되겠습니다. 기본 clock 3.8기가에 터보 clock 4.5기가로 기존에 있던 3600X보다 터보 clock이 100MHz 올라간 제품인데요. 6코어 12thread로 모든 내용은 다 동일하지만 이 clock 자체가 100MHz 올라가면서 조금 더 이 성능의 퍼센트를 올렸다, 이런 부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여기에 3800XT는 200MHz의 turbo boost clock이 올라갔고 3900XT는 100MHz의 turbo boost clock이 올라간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boost clock 올리면서 성능이 뭐 3%, 5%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과연 이 내용이 맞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샘플을 제공받게 된 기가바이트 B550M DS3H PC디렉트에서 유통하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B550 메인보드가 굉장히 비싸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 비싸게 나온 메인보드 중에서 그래도 10만원 초반대에 좀 만나볼 수 있는 5V RGB, 12V RGB, M.2 슬롯이 2개 위치하고 있는 등 기본형이면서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는 PCI 4.0이 보급형 메인보드에서 지원이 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인데요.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B550M DS3H PC디렉트 제품과 함께 라이젠5 3600XT를 장착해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이고요. 라이젠5 3600의 경우에는 B450M 어로셀리스트 PC디렉트 제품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라이젠5 3600과 차이점을 본다면요, 이 CPU 겉면에는 뭐 XT라고 적힌 정도의 차이가 있을 거고요. 3600XT에는 레이스 스파이어 쿨러라는 조금 더 두꺼운 쿨러가 들어가게 되고요. 기존의 라이젠5 3600에는 이렇게 레이스 스텔스 쿨러라는 조금 작은 쿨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높이 차이가 있는데 과연 3600X의 더 높은 이 clock이 어느 정도 게임과 벤치마크 성능의 차이가 있는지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PU만을 측정하는 시네벤치의 릴리즈 20 벤치마크 점수를 먼저 보게 되면요, multi-core는 4.3% 라이젠5 3600XT가 3600 대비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추가적으로 라이젠5 3600XT가 single core에서도 8.6%나 라이젠5 3600보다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라이젠5 3600보다 우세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i5 1400이라고 불리는 이 10세대 인텔보다도 훨씬 높은 성능을 보여준 걸 보니까 single core도 그 다음에 multi-core도 둘 다 신경 써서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은 게임에서 어떤 성능 나오는지 먼저 한번 만나볼 게임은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초반에서 2에서 3프레임 정도 라이젠5 3600XT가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후반부로 갈수록 오히려 라이젠5 3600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Turbo Boost clock은 4.25에서 4.3기가까지 보여주면서 4기가 초반대를 보여주는 라이젠5 3600보다는 더 높은 clock을 보여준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 때문인지 1% low 프레임은 4프레임 정도, 약 4.3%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우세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1에서 2프레임 정도 차이로 갭은 줄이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래도 라이젠5 3600XT가 조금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발열 부분이 굉장히 좀 신경 쓰이는 부분 중에 하나였을 텐데요. 라이젠5 3600이 발열이 90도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기본 쿨러에서 보여주고 있었고, 라이젠5 3600XT는 조금 더 두꺼운 레이스 스파이어 쿨러의 특징 때문인지 80도대의 온도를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메인보드 자체가 조금 더 급이 낮은 제품을 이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프레임을 좋게 뽑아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캐주얼 FPS 게임이죠. 오버워치로 넘어갔을 때 어떤 성능 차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라이젠5 3600XT가 기본적으로 7프레임 정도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약 2.8% 정도 성능이 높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1% low 프레임 같은 경우도 약 7프레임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1% low는 약 3.9% 정도 3600 대비해서는 방어를 잘하고 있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맵에 따라서 차이가 없는 부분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all-core 터보가 4.3기가까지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온도는 60도대 후반을 보여주면서 라이젠5 3600과 거의 10도 가까운 온도 차이를 보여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음으로 만나볼 게임, 여러분들이 요즘 고사양으로 굉장히 좀 핫한 게임 중에 하나 콜오브듀티 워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평균 프레임이 8프레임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높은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6.7% 정도 XT 제품이 성능을 더 뽑아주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1% low 프레임도 5프레임 정도 3600XT가 더 잘 뽑아주면서 약 5.4% 정도 프레임 방어를 더 잘하고 있었다. 온도는 3600XT 기준으로 73에서 77도 정도 기본 쿨러에서 보여주고 있었고요.
라이젠5 3600은 86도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시나 10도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낮은 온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쿨러 차이 때문이겠죠? 자, 워존이 사양이 높은 걸 감안하면은 고클럭의 부분이 확실히 좀 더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틀그라운드가 발적화? 이렇게 많이 부르시잖아요. 이런 발적화 때문인지 라이젠5 3600XT가 실질적으로 해외에서 운영되는 최적화가 잘 된 게임들에서는 프레임 차이를 조금 더 많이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작업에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을까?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clock이 동일하고 그 다음에 터보 clock만 100MHz 차이라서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날까 이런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실제 압축으로 14기가 정도 되는 파일을 진행했더니 3600XT는 9분 6초의 시간을 보여주었고 라이젠5 3600은 9분 13초를 보여주면서 큰 차이는 아니었지만 약 1.3% 정도 3600XT가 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라이젠5 3600과 그 다음에 3600XT 이 제품을 가지고서는 어느 정도 사양 차이가 나는지, 과연 XT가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한번 만나보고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벤치마크에서 어느 정도 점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시네벤치는 봤으니까 다이렉트 11 기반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먼저 보게 되면요. physics 점수는 라이젠5 3600XT가 5.3% 정도 3600 대비해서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여기에 combine 점수 같은 경우에도 5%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높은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총점 같은 경우는 조금 갭을 줄였지만 1.4% 정도 라이젠5 3600XT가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는 걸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다이렉트 12 기반의 타임스파이는 어떤 결과를 보여주었을까요? CPU 점수 같은 경우에는 다이렉트 11보다는 조금 더 갭을 줄인 2.8%밖에 차이나지 않는 모습으로 3600과 3600XT의 갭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총점 같은 경우에는 1%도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으로 3600XT가 미약하게나마 높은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라이젠5 3600과 그 다음에 3600XT, 그 다음에 B550M DS3H PC 디렉트 제품과 함께 이렇게 만나보았습니다. 일단은 B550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후에 PCI 4.0이 지원하는 부분, 그 다음에 LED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12만원대 보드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성된 제품이라서 저희가 기존 보드에서는 조금 더 금액을 맞추어서 성능을 높인 어로스 엘리트 제품으로 이렇게 조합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드 금액이 동일하다고 했을 때에는 CPU 금액이 이제 중요하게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라이젠5 3600이 20만원 초반대 여러분들 만나볼 수가 있지만 이 3600XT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3600X도 20만원 중반 정도에 나오는 금액이었고, 아무래도 초창기니까 금액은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차후에 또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일단은 인텔의 10세대를 조금이나마 견제하는 느낌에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젠5 3600X 여기서 양품을 골라낸 거? 이게 XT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라이젠5 3600과 3600XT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과연 3600XT의 메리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의견 어떠신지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라이젠5 3600도 충분히 좋은 CPU라고 생각하지만 3600X가 그만큼 인기가 없었던 이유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XT가 나오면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어졌나 싶은데 요 금액적인 부분이 더 3600 쪽으로 이렇게 붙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진행한 내용에서 잘못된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 대해서 제안하고픈 내용이 있다면요, 아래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약 1.3% 정도? 9600? 9600? 자, 5600XT 어떤 차이가 있는지, 5600X, 응?